야.
산우님 후원 1,000원 사랑합니다.
아니, 아니, 버프, 아니, 아니, 감사합니다. 난 절대로 버프를 생각한 거 아니야. 그렇지. 역시, 버프가 아니야. 핫, 핫, 쩌, 첫, 첫, 첫. 아, 이게 아니구나. 아, 오케이, 기억났어. 내가 바로 깬다. 아, 멘트의 힘을 보여주지, 내가. 내가 깬다 말하면 내가 바로 깨는 거 모르냐? 봐라. 일부러 죽은 거 아니거든요? 그런 거 아니야. 핫, 따따다따다다다, 짜짜. 좋습니다. 그래서 뭔가 조심해야 되는 파트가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? 아닌가? 오, 뭐야. 나 어떻게 넘어갔지, 방금? 아니, 뭐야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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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진짜 깹니다. 아, 안 되겠네. 아, 내가 너무 발카라고 하니까 너무 힘들어서 안 되는 거야.
내가 너무 발카라고 하니까 너무 힘들어서 안 되는 거야.
자. 가소로, 아, 갑자기 이렇게 안 되지? 이렇게 안 될 리가 없는데? 자, 마음을 비우면서 게임해야 돼. 게임할 때는. 정말, 편안한 마음으로 게임해야지 뭔가 잘 돼. 아, 채팅창 보다 죽었어. 이번 건 정정할게. 자, 여기서 지금 웨이브 고자라고? 아이, 그거 너무 쉽잖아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핫, 탓, 자, 내가 제일 좋아하는 웨이브를. 핫, 탓, 알았어, 집중할게. 내가 이거 집중하면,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, 진짜. 맵이 너무 쉬워가지고. 지금까지 집중을 안 해서 그렇지. 야, 잠깐만, 나 까먹었어. 아니, 까먹었어. 아니, 아, 패턴 까먹었어. 아니야, 아니야. 아, 아니야, 아니야. 나 웨이브 고자 아니야. 죽은 줄 알았어. 하! 아니, 뭐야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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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눌렀는데. 잠깐만. 나 눌렀는데, 왜, 어째서, 어째서, 어째서. 내 멘트들을 무로 돌릴 순 없어. 핫, 따다짜짜. 그렇지. 바로 점프 뛰어야 돼요. 이번엔 깨자. 제발, 마지막. 그치. 오, 깼다. GG. 죽는 줄 알았네. 이것은 이지데몬. 그렇지. GG. 뿅.